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FDA CDER NDA 검토 과정 관련해서 내년 삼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Late cycle review meeting 관련되는 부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가 이제 해외 자료인데요. 이걸 이제 구글 번역해서 어, 두 가지 이제 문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Late cycle review meeting 관련되는 부분만 해서 최근에 진양곤 회장이 이야기했던 부분하고도 뭐 연관되는 어떤 부분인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DER Desk Reference Guide 관련되는 부분, 여기가 뭐 PDF 파일 오십구 페이지짜리인데요. 여기에 이제 NDA review process, 리뷰하는 과정의 어떤 과정들을 설명하는 어떤 자료입니다. 여기에서 이 프로세스가 있는데 스텝 중에서 이제 네 번째 단계로 여기 보면 이제 late cycle meeting. 자, 이 미팅 같은 경우에는 개최가 되는데 between이니까 이제 리뷰하는 팀, FDA 관련되는 이제 어, 그 리뷰 팀하고 applicant, 그러니까 이제 스폰서 관련되는 부분과 이제 같이 개최가 되는 어떤 부분의 어, 미팅이다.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어, 이 late cycle 어, review meeting 관련되는 부분에서 예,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뤄지는데요. 어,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실사를 받지 않은 이제 원료의약품이라든지 완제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조 현장을 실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팔월 달에 이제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에, 이 부분 이제 어, 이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제조는 이 제조업체로도 간주되는 외부 시설에서 수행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항서제약이 이제 이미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 팔고 있는 부분이니까 거기에 어떤 시설 관련되는 부분으로 했고요. 이렇게 할 때 이제 시설 사이트 중에서 시험 시설, 그 다음에 뭐 멸균기, 그 다음에 뭐 포장, labeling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포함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 다른 요인에 따라서 이제 검사 필요성이 또 이제 뭐 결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이제 시설에서 다뤘던 것 실질적으로 다른 어떤 제조 공정이라든지 뭐 제형을 어, 도입하는 걸 포함해 가지고 이 제조 시설, 예, 원료의약품의 어떤 위험성, 그 다음에 원료의약품의 뭐 용도가 뭐 변경됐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각적으로 지금 해서 아, 이 부분을 하는 거니까 생각보다 좀 이제 엄격하게 아, FDA 같은 경우에는 아, 시설 관련, 그래서 여기에서 뭐 문제가 되면 이 보완제 요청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떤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진양곤 회장이 이야기할 때 이번 이제 우리 NDA 신청을 할 때 이 우선 심사를 할 거냐, 표준 심사를 할 거냐. 그래서 표준 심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검토 수용에서 보면 아, 우선 심사 형태가 되었을 때는 요 이제 아, late cycle meeting 관련되는 부분들이 조금 이제 빨리 진행되지만 아, 표준 심사일 때는 이제 요렇게 뭐 해당되지는 않는 부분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후기 이제 아, late cycle 그 review meeting을 하기 전에 또 뭐 사전에 또 회의를 어, 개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어, 이 late cycle review meeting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도 일단 나와 있고요. 그래서 회의를 개최하게 되면 어, 후기 회의의 어떤 목표, 그 다음에 참석자, 안건, 그 다음에 advisory 이제 미팅 같은 경우에는 자문위 이제 미팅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번 뭐 개최될 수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일단 어, 개최가 안 됐다는 부분이 상당히 조금 이제 어, 프로세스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어, 스폰서와 이제 어, 이 회의 관련되는 개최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검토 상태를 논하기 전에 검토 어, 이 회의가 이제 개최되는데 스폰서가 이제 동의를 하게 되면요. 이게 이제 뭐 원격으로도 회의가 진행될 수 있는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자문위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논의가 될 때도 여기에도 좀 해당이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관련되는 어떤 부분들이, 어, 그 의사록 관련되는 부분들이 또 이제 예, 전해지는 어떤 어, 내용들도 있고요. 그래서 회의 안건과 참석자 목록, 어, 이런 부분들이 신청자에게 또 이렇게 전송이 되는 어떤 프로세스 과정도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 구체적인 부분이 굉장히 뭐 복잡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회의 참석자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나와 있고, 그 다음 여기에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late cycle review meeting 관련되는 부분에서 논의하는 주제, 여기에서 보면 정보를 공유하고 그동안에 이제 리뷰를 할 때 뭐 결함이 그동안에 있었는지 상호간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advisory meeting 관련되는 부분이 필요하면 이것도 이야기하고 나머지 이제 검토를 계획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회의는 결정적인 회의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통해 가지고 승인 여부냐 이런 부분들을 어, 결정되면 안 되는데 최근에 어떤 추세를 보게 되면 late cycle 이 review meeting 같은 경우가 좀 뭐 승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결정적인 어떤 순간의 분위기가 요즘에 많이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좀 나올 수 있죠.
아, 그리고 새로운 어떤 이제 리뷰 과정에서 정보가 도입되면 이 부분도 이제 검토에 적합한지 여부를 어, 따진다라고 되어 있고요. 예, 검토팀과 예, 신청자는 해당 데이터가 뭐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PDUFA 일정들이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어떤 목표 날짜의 또 연장도 가능할지 여부, 뭐 이런 부분까지도 논의를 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결함 사항이 있는 부분들, advisory committee 자문위원회에서 뭐 논의할 사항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 부분이 들어가면 일정이 막 연기가 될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이 부분이 없던 부분들, 그 다음에 리뷰팀이 어, 스폰서에게 추가적인 어떤 정보 요청 관련되는 부분도 이 미팅에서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폰서가 어, 여기에 좀 더 이제 추가적인 어떤 요구하는 데이터가 있으면 어, 이 부분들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이후에 이제 labeling 관련되는 부분에 뭐 또 미팅이 있는데 여기에 관련되는 이야기들도 뭐 나눈 어떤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여기하고 하나 더 이제 이씨지라고 하는 곳에서 이 late cycle review meeting 관련되는 부분을 여덟 쪽짜리로 피디피로 또 정리한 부분이 있어 여기에서 한번 cross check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제 어, 이 미팅에 관련해서 성격을 이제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신청자는 이제 스폰서, 그러니까 뭐 엘레바 테라퓨틱스 보시면 되겠죠. 자, 신청자가 리뷰 과정에서 나타난 아, 문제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리뷰팀에서 막 들으면 이걸 듣고 이제 서로 이해하고 어, 검토의 어떤 최종 단계에서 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지 없는지, 예, 문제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문위원회에서 어, 해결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탐색하는 어떤 공식적인 기회로 이 어, 미팅 자체가 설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부분은 이제 PDUFA 날짜 어, 뭐 삼 개월 전에 열린다. 근데 이제 앞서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보통 이제 팔 개월 정도, 이 파일링 하고 난 다음에 팔 개월이니까 칠월 달에 이제 파일링 관련되는 부분 통과했잖아요. 그러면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딱 팔 개월이죠. 예, 그래서 파일링 이후에 어, 최종 이제 어, late cycle review meeting 자체가 팔 개월 정도 열리기 때문에 그래서 삼월 달에 예, 열린, 열린다라고 이해할 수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회의 범위에 씨엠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씨엠씨겠죠.
현장 어, 캄넬리주맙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 분석법 선택, 그 다음에 임상 시험 설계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뭐 독성이라든지 임상 결과, 그래서 모든 검토 문제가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뭐 지금 중요하게 이제 회사에서 이야기한 것은 이 캄넬리주맙의 이제 씨엠씨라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으로 이 마지막 미팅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를 어, 논의하진 않지만 이 뭐 또 자문위원회가 뭐 고려해야 될 유익성, 위험성, 승인 가능성에 관련되는 질문이 종종 포함된다 이거죠. 네, 그래서 오전장에 제가 올려드렸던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어 진짜 이 late site review meeting에서 시월 달에 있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조금 승인이 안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이미 했기 때문에 최근에는 에프디에이를 보게 되면 요 어떤 이제 최종 검토 마지막 단계 이 미팅 자체에서 어느 정도 이제 승인에 대한 어떤 흐름들을 좀 알 수 있는 어떤 분위기로 형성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미팅 같은 경우는 승인 과정의 한 단계로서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월 달에 최종 결론이 나서 불확실성이 있는 게 아니라 한 삼월 정도 되면 좀 이제 윤곽을 좀 알 수 있는 어떤 분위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그리고 여기는 아까 이제 그 다른 어떤 부분을 보면 어, 요청을 하면 뭐 화상으로도 진행할 수 있고 대면, 그 다음에 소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고 삼십 분 정도, 뭐 길게 걸릴 때는 뭐 두 시간 넘게 뭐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점이 씨엠씨 문제에서 그동안에 진행되었던 임상 문제까지 다양하게 에, 나누는데 씨엠씨가 계속 이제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준비하는 어떤 이제 입장에서 어, 어떻게 뭐 대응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도 뭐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권유하는 부분들은 이 개발팀은, 그러니까 엘레바 테라퓨틱스에서 그 미팅에 참여하는 팀은 어, 자신의 입장을 옹호하면서도 한 목소리로 굉장히 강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뭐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에, 어, 에프디에이가 어, 식별한 문제를 최종 결정의 전주로 뭐 간주하는 부분이다. 예, 그 다음에 이 미팅의 커뮤니케이션의 목표는 승인이나 완전한 응답을 위한 어떤 기반을 발표하거나 마련하는 것은 아니다. 자, 회의는 승인 척도의 한쪽으로 기울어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종합적으로 무게를 측정하는 거다. 이게 그냥 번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좀 애매, 애매모호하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최근의 분위기는 어, 이 미팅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어, 허가의 어떤 분위기들을 알 수 있고, 여기서 문제가 있으면 어, 추가적인 어떤 자료 요구라든지 advisory meeting이 뭐 나온다든지 뭐 letter가 나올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월 달에 흐름들이 굉장히 실질적으로 좀 중요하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 진짜 뭐 십이월 일월 이일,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이 부분에서 이제 점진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어떤 흐름들이 좀 많이 발생하는 거죠. 아무튼 이제 질문이 있으셔서 이 자료를 좀 어, 구해서 설명을 해 드렸는데요. 이 부분 좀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